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절 묵상입니다. 아, 이번 주도 벌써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매일 살아가는 삶이 하루하루 새롭게 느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인생의 참 길과 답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 매일 이렇게 나누는 한절 묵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또 고민하고 또 묵상하고 또 새롭게 깨닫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한절 묵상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예수님의 제자된 이 사도들이 초대교회 당시에 핍박을 받고 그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가 하는 내용들이 나오죠. 이 구절 앞에 보면 당시 유대 사회 유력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서 채찍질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라 이렇게 금하고 놓습니다. 놓아줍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오히려 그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쁜 일로 받아들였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어느 시대에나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에도 세상에서 교회가 욕을 먹죠. 우리는 교회가 조금 잘해서 세상에서 욕을 좀 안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우리는 하곤 합니다. 물론 교회가 부정과 비리와 부패를 저지르고 몰상식한 행동을 하는 일에 대해서는 마땅히 욕을 먹을 만하죠. 그런 일들은 교회가 하지 말아야 하겠죠. 그러나 교회가 잘하면 세상이 욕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고 우리의 너무 순진한 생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지금 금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성경을 보시면 이 사도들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나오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래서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습니다. 그것은 누구나가 기뻐하고 또 그 행한 일에 대해서 사도들이 칭찬받아 마땅한 일 아닙니까? 그렇지만 세상은 여전히 제자들을 핍박하고 채찍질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는 것을 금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에선 어, 교회나 여러분이 잘해도 욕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복음을 무엇으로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예수가 싫은 것이요 하나님께 순종할 마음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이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하여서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리고 교회나 신자들은 세상에서 평가받고 칭찬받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우리가 생각하고 세상의 입맛에 맞게 우리가 변하는 것은 교회로서의 도리도 아니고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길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그러면 우리 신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여기 이 사도들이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어떤 남다른 신앙의 비장함과 헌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묘사한다라기보다 이거, 그것은 그들이 누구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의 신비를 잘 이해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모습을 가졌지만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이루시고 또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신비를 이 제자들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지금 그들이 당하는 일로 인하여서 그들이 기분 나빠하거나 불만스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예수님과 같은 입장에 있는 것을 기뻐하게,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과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어, 여러분도 마땅히 이 사도들과 같은 고백을 하면서 어, 사시게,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무쪼록 그런 핍박이나 고통이나 환난을 피하고 싶고 그저 삶의 평안과 성공과 부를 가져다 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까? 어, 저 역시도 여러분들이 정말 이 세상에서 잘 되기를 바라고 우리 모두가 평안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살아야 할 궁극적인 목표는 아닙니다. 왜 우리는 초대교회 그리스도 증인들의 모습과 같이 살지 못할까요? 오히려 우리는 정반대의 모습을 하고 있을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고 또 이해하고 싶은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은 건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어떻게 일하실지 우리는 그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오늘 주어진 환경 속에서 우리가 불평과 불만을 가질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도 예수님을 뒤따르는 심정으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어진 이 삶을 사실 때에도 기쁨으로 또 사도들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 보며 사도들과 같이 우리가 신자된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힘있게 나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